그럼 샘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샘플을 만들 거예요. 샘플을 만들 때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게 절대적인 방법이 아닌데 이게 가장 고전적인 방법이에요. 여기 보면은 제가 순서라고 써놨죠. 이 순서대로 넣을 건데 last note가 먼저 들어가요. 그래서 last note가 앞번호, top번호가, top note가 뒷번호예요. 그러니까 top note에 있는 향료가 나중에 들어가야 돼요. 가장 가벼운 향료가 나중에 들어가는 거고, 맨 처음에 넣는 거는 가장 무거운 last note 향료 넣을 거고, 그 다음 middle note 향료 넣을 거고, last note 향, 아, top note 향을 가장 나중에 넣을 거예요. 그러면은 맨 처음에 넣는 게 sandalwood 총 네 방울 넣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moss가 다섯 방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해서 last note 다 넣었고, 그 다음 middle note 넣을 거예요. Middle note는 맨 처음에 넣는 게 은방울꽃, lily of the valley 총 다섯 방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음에 히아신스. 히아신스는 두 방울. 하나, 둘. 뚜껑 꼭 닫아주고, 그 다음에 orchid, 난꽃. Orchid는 네 방울 넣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해서 이 정도 middle note까지 다 넣었고, 마지막으로 top note 넣을 거예요. 처음 넣는 거는 레몬. 레몬을 일곱 방울 이렇게 일곱 방울 넣었고, 두 번째로 베르가못. 이건 열네 방울 넣을 거예요. 하나, 둘, 셋.
오늘 만드는 그린 시트러스 코롱의 주제가 되는 게 제가 베르가못을 정했기 때문에 베르가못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그린 노트 세 방울, 하나, 둘, 셋. 마지막으로 그린 티 여섯 방울. 이렇게 총 오십 방울 정도 넣으면은 대략 이 정도 넣는데 이게 대략 일 그램 정도 나와요. 물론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서 좀 더 넣을 수도 있고 좀 덜 넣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샘플을 만들어 보고 잘 섞은 다음에 시향지로 가지고 향을 체크할 건데, 저는 아이쿠, 반으로 잘라서 끝에서 살짝 묻히고 살짝 접은 다음에 흔드셔서 알코올 날리고, 충분히 알코올 날린 다음에 음, 이렇게 시향하는 거예요. 음. 여름에 쓰기 딱 좋은데 되게 편안하고 많이 상큼하진 않아요. 적당히 맑고 자극적이지 않고, 음, 제가 만든 거지만 어, 상상만큼 잘 나온 것 같아요. 물론 많이 연습해보면 연습할수록 다양한 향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꼭 더 많이 연습하는 거를 추천해 드리는 거고요. 여기까지 해서 오늘 샘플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